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은 서산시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나비가 정말 많아요. 정원사인 사모님과 그리고 건축가인 남자 사장님이 합심을 해서 직접 실제로 거주하기 위해 지은 집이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원에 정말 보기 힘든 꽃 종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사모님이 직접 정원사인 사모님이 예쁜 야생화 또는 특이한 야생화를 직접 설명을 해주시는 영상도 함께 넣어봤습니다. 전원주택은 서산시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면소재지, 관광지인 해미읍성, 그리고 톨게이트 가깝게 5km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미에는 이제 터미널과 뭐 시장, 관광지, 맛집들 굉장히 많고요. 즐기실 벚꽃 천도 있어서 산책 다니기시도 좋아요. 그리고 대지 위에 이렇게 주차 2대 정도 하실 수 있게끔 주차 지붕 시설 설치돼 있고 창고도 설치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뒤로도 사모님이 예쁘게 정원을 만들어 놓으신 모습 함께 비춰봐 드립니다. 외부에 수도가는 2개 있어요. 앞마당과 이 뒷마당 수도가 확인을 해보시고요. 전원주택은 뒤편에도 이렇게 예쁜 장미부터 시작해서 희귀한 야생화 꽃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는 정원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제가 막 장마가 비온 뒤에 이제 촬영을 해서 꽃이 조금 졌다고 사모님께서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정말 심어져 있는 꽃들이 많구나 느낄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개구리가 이제 폴짝폴짝 뛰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예쁜 꽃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전원주택은 그리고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평형수가 47평이나 돼요. 2층이고 건축주 사장님이 직접 본인이 살기 위해 건축한 집이기 때문에 자재부터가 다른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실생활에 이용하시기 편리한 것들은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보조주방과 이런 창고시설 같은 것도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제 들어오셔서는 진짜 몸만 들어오셔도 되는 오늘 이렇게 다 구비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주변의 편의시설과 톨게이트도 워낙 가깝다 보니까 이용하시고 수도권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한 오늘 전원주택이 될 오늘 서산 정원사 전원주택입니다. 정원사 전원주택 이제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귀여운 강아지가 <laughs> 반겨주는데요. 정원은 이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집 옆칸으로도 이렇게 옆쪽으로 보조주방 만든 이런 선룸 시설이 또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데크 시설 위 함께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사모님이 꽃을 설명해 주시는 영상 한번 넣어봐 드리겠습니다.
이 꽃은요, 엘렌지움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거의 져가는데 필 때는 청보라빛을 나타내가지고 아주 싱그러우면서도 고급지게 피는 그런 꽃이랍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망종대에 피거든요. 근데 성 요한의 풀이라고 그래서 이것이 우울증 같은데 걸린 사람들이 이거 차로 끓여 먹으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되게 하는 그런 풀이래요.
음, 아,
그래서 성 요한의 풀이라는 이름이 붙었대요. 예.
아,
이건 지금 다 꽃이 지었는데 5월에 피어요. 보라 색깔이. 너무나 아름다운 꽃인데 이름은 밥티시아예요.
음, 밥티시.
아주 여기서 환상적으로 피어서 누구든지 다 이 꽃이 뭐냐고 물어봐요. 예, 밥티시아입니다.
아,
아주 예쁘게 펴요.
음,
그다음에 이 꽃 이름은 에키네시아인데 보통 홑겹은 저 뒤편에 있는 홑겹은 많이 보실 거예요.
음,
근데 이거는 겹이에요.
그니까요. 음,
향기가 참 좋고 인디안들이 이게 감기에 걸리면 이걸로 차를 끓여가지고 약을 해먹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처음에 이게 수입했었는데 혹시 알러지가 있을까 또 그런 것 때문에 권하지는 않지만 저는 많이 사용을 해요.
음, 오, 음, 음,
목이 막 아프려고 할 때 이거를 차로 끓여 먹으면 말려가지고요.
아, 네.
꽃, 줄기 다 뿌리 다 약용 식물입니다.
오,
그래서 에키네시아 아름답죠?
그렇구나. 음, 네.
그다음에 이 꽃, 이 나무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파퍼스라 그래서 서양 갈대.
음, 네네.
얘는 분홍빛이에요.
네, 가을에.
예, 예, 가을에. 그리고 저쪽에는 흰빛이 돌고, 여기 모닝 글로리.
음,
그래서 이렇게 panicum sangria 이런 걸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아, 아.
<laughs> 예.
너무 좋네요. 제 식물원 온 것 같아요, 사모님.
네. 아, 이게 져서 아쉬운데 이게 다 꽃창포예요.
<laughs> 예. 꽃창포.
예, 그래서 아이리스, 저런 아이리스가 진 다음에 이 꽃창포가 피는데 흰색, 보라색, 연보라 너무나 아름다워서 제가 바라는 꽃이에요.
오. 아, 오, 그렇구나.
조금 이게 꽃값을 합니다. <laughs> 예.
아.
그다음에 네, 꽃들이 피어가지고요.
나비가 엄청 많아요, 집에. <laughs>
예, 베르가못이에요. 지금 이제 거의 져가고 있는데 거의 두 달을 꽃을 보여줘요. 근데 얘는 향수 만드는 원료. 예, 향수가 이 뿌리에서 엄청난 향기가, 뿌리가 더, 예, 뿌리 향기가 더 좋아요.
향이 너무, 와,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향수 만드는 원료래요.
와, 그렇구나.
예, 그래서 향기도 좋고 꽃도 오래 가고, 예.
와. 네.
그다음에 저기 한 송이 폈네요.
네.
빨간 거. 저 못장이 꽃이라 그래요.
네네. 네.
저기 원래는 단풍잎 부용화 종류인데 빨간 게 다른 데서는 잘 분홍색, 흰색은 많이 보는데 이 빨간빛은 잘 보기 어려워요.
네.
근데 번식도 또 씨가 있어도 잘 안 해줘요.
아, 근데 여기는 자리를 잡았네요.
예, 예, 자리 잡았어요. 귀하신 몸입니다. <laughs> 예.
아.
저기 데일릴리거든요.
네.
미국 정원에 가면 다 집집마다 저 꽃이 있어요. 그래서 저 꽃이 다른 꽃들이 이제 많이 없어질 때, 난초 종류들이 없어질 때 이렇게 늦게 펴줘서 또 고마운 꽃이랍니다. <laughs> 예.
아. <laughs> 스페인식 기와가 얹어진 전원주택 경량철골 구조의 2021년도 거의 신축급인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아까 사모님이 설명을 해주셨지만 <laughs> 저는 꽃에 대해 잘 몰라서 사모님께 많이 부탁을 좀 드렸어요. 이제 실제로 이제 보러 오시면 또 사모님이 여러 꽃 종류 설명을 해주실 것 같고요. 겨울이 지나도 다음 해가 돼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필 예정인 것들만 사모님이 이제 모아서 전원주택을 이렇게 꾸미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부 쑥과 모습, 그리고 옆쪽으로 조그만하게 연못도 이제 만들어 놓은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요. 전원주택에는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LPG 가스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태양광 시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요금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기요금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앞쪽에 잔디마당과 이렇게 예쁜 정원을 가꾸시면서 전원생활 해보실 수 있는 주택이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주변에도 굉장히 주택들이 잘 가꾸어져 있는 주택들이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지고요. 그리고 전원주택은 도로 요건도 굉장히 좋아서 진입하실 요건도 굉장히 좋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포장도로 2차선 도로에 거의 바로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이쪽 대지 안쪽으로 2대 정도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 도로에도 이제 주차하실 수 있는 오늘 면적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이제 태양광 앞쪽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데크도 이용해서 이렇게 넝쿨 식물들도 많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토마토도 있고요, 호박도 있고요, 고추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텃밭 이용하시고, 태양광 밑에서는 이렇게 의자 가져다 놓고 이제 지붕 있는 역할로 해서 쉼터 형식으로도 이렇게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전원주택은 꾸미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꼭 재배한 이런 식물들 말리는 모습도 이렇게 함께 보여드리고, 전원주택은 신축급의 전원주택으로 정원사 사모님과 건축가 남자 사장님의 합심으로 이루어진 정원주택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원주택 안쪽 모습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이 조그만한 감나무에 감이 너무 많이 달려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매도자분이 멀리 이사갈 예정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정원 가꾸시는 거 좀 답답하고 좀 힘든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처음이신 분들은 이제 주변에 계시기 때문에 서로 도움 받으시면서 잘 지내실 수 있는 이웃간으로 또 매도자분과 지내실 수 있는 주택이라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데크 위에 또 굉장히 넓게 데크를 뺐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서도 바베큐 파티 하시고 차 드시고 책도 읽으시고 여러 공간으로 데크 위 시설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이렇게 함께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세대 앞에 전망은 뻥 뚫린 전망이에요. 그래서 이쪽 집 안으로만 들어오게 된다면 따로 사생활 침해를 받으실 일은 없는 오늘 전원주택의 마당 모습 함께 비춰봐 드립니다. 전원주택은 이제 건축가분이 본인이 실제 거주를 위해서 지은 집이다 보니까 이제 자재부터 다른 오늘 집이고요. 이 옆쪽으로 이쪽은 달아낸 부분이라고 해요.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인데 옆쪽으로 해서 이제 비 오는 날에는 이쪽에 빨래도 널고, 그리고 보조 싱크와 이렇게 전기 시설을 밖으로 빼서 미니 냉장고 등 가져다 놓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진 이런 부분입니다. 이제 실생활에 이용하시기 편리한 부분이라고 해요. 이쪽에서 이제 김장 같은 거 할 때도 바깥으로 안쪽으로 계속 왔다 갔다 안 하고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일, 장아찌도 만들고 차 말릴 때도 사실 이쪽에 쭉 내려놓고 차를 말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꽃이 워낙 많으니까 꽃을 말려가지고 차도 이제 끓여 드시고 하실 수 있게끔 이런 공간을 남자 사장님이 여자 사장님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꽃을 난 좋아한다, 난 정원이 예쁜 게 좋다, 난 텃밭보다는 정원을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좋은 조건의 집일 것 같고요. 전원주택은 경량철골 구조의 Spanish 기와가 이제 위에 얹어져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화이트 톤의 오늘 전원주택이에요.
현관도 굉장히 넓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 이용하실 수 있는데 오른쪽은 하부장 느낌으로 신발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원주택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이어지게 됩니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기역자형의 한샘라임 제품으로 들어간 주방 그리고 거실 모습 함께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방 모습 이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주방에도 창이 나 있고 거실에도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제 문만 열어놔도 맞바람이 치면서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좀 덥지 않을까, 겨울에는 춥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단열에도 우레탄을 넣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겨울에 또 따뜻하고 여름에는 또 맞바람 치고 창문만 열어놔도 시원한 오늘 전원주택이라고 합니다. 계단 밑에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에 김치냉장고도 이렇게 들어갈 만큼 공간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전원주택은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 모습, 간접등, LED 등 들어간 모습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고 데크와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이동하시기 편리한 구조입니다. 역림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 두께도 여러분 보세요. 제 손 사이즈가 18cm 정도 되거든요. 18cm가 두 뼘하고도 거의 40cm가 넘는 벽 두께 가지고 있는 오늘 서산 정원사 전원주택이고요. 그리고 CCTV도 이렇게 선명하게 네네 설치가 이렇게 잘 되고 있는 모습도 집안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다용도실과 아까 보여드렸죠. 옆쪽에 보조 싱크 있던 그 공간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건조기 세탁기는 이쪽으로 가져다 놓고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이쪽으로 번호키도 달아져 있고요. 왔다 갔다 이 보조 주방에도 문 열어놓고 이동하시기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주말에 자제분들, 애기들 데리고 많이 놀러와도 전혀 <laughs> 걱정 없을 만큼 넓은 넓은 거실 가지고 있고요. 메인 욕실 모습 보여드렸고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도 침대가 지금 2개나 들어가 있어요. 그만큼 넓고요. 안쪽으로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정원 예쁜 이런 아름다운 정원 모습도 안방에서 즐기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안방을 굉장히 넓게 빼셨더라고요. 이제 실생활에 이용하기 편리하게끔 큰 대형 주택으로 건축된 오늘 정원사 전원주택입니다. 이쪽도 붙박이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방인데 파우더룸 형식으로 꾸며놓으셨더라고요. 이쪽도 사실 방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 공간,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 이쪽은 달아낸 공간입니다. 데크에서 또 이어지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창고 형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 건축 면적 외인 부분 보여드리고, 안쪽으로도 욕실과 공간이 굉장히 넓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쓰고 있는 방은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이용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이용하시는 분 편의에 따라 이쪽은 내가 방으로 만들어야지 하면 충분히 방으로 만드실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전원주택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굉장히 튼튼하고 계단 넓이도 넓은 편입니다. 2층에 작은 거실, 그리고 이렇게 확 터져 있는 전망을 가지고 있는 2층 모습이고요. 2층에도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테라스 부분도 있어서 이쪽에도 예쁜 식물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이렇게 2층에도 지붕시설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공간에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이 바깥 부분도 함께 보여드립니다. 예쁜 정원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모습. 그리고 방에서도 이쪽으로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위쪽에 다 비가림 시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따로 시공하실 게 없는 오늘 주택 모습, 2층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 2층 이 밖에 있는 곳이 이 천연 대리석이라고 합니다. 인조 대리석이 아니라 천연 대리석을 시공했다고 꼭 말해달라고 <laughs> 매도자분이 하셔가지고 말씀드리고, 2층의 욕실 모습 함께 보여드려요. 총 3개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2층에도 이제 이런 보조 싱크가 달려 있습니다. 하부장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2층의 방 모습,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는 2층 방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 정원사 전원주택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남서향으로 대지 794제곱미터 약 240평에 건축 연면적 156.31제곱미터로 47평, 건축연도 21년도 11월 2일, 상수도 LPG 가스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고요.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기본요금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에 스페니시키와 지붕이 올라가져 있고요. 방 3개, 욕실 3개, 주차장이 있는 해미면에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 내 건축주가 직접 거주 위해 건축한 세대입니다. 주방은 다 한샘라인 제품으로 굉장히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2층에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했고 지붕에는 우레탄 시공을 해서 단열을 완벽히 한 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까지 나는 아름다운 야생화꽃이 가득해서 다음 년에도 그 다음 년에도 예쁜 꽃들을 많이 볼 수 있는 정원사의 주택이고요. 잔디마당과 텃밭 그리고 울타리도 다 쳐져 있고 예쁜 조경수와 창고 이용하실 수도 있고 보조 주방도 너무 잘 돼 있어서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잘 해놓은 집입니다. 정원사인 매도인이 애정이 가득한